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날씨가 삼십오 도가 넘습니다. 그리고 또 낮에 또 소나기도 지금 오고 아주 엄청 덥습니다. 아, 참 안타까운 내용입니다. 이렇게 더워 죽겠는데 이, 우리나라 국민의 절반이 이 이빨 때문에 병원에 들락날락했다는 겁니다. 치주 질환을 앓고 있대요. 이해가 안 갑니다. 소금으로 닦으면 해결됩니다. 또 짜게 먹으면 해결이 됩니다. 엊그저께 저 이십오일 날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보면 이천이십이 년도 치과 외래진료 환자 수가 이천사백이십사만 명이래요. 우리나라 인구 오천만 명 중에 이천사백만 명이 이빨 치료받았다는 거예요. 그럼 반 아니야. 와. 또 외래 다빈도 질병으로서 치은염과 치주질환 치료를 천팔백구만 명, 그건 이천만 명이 받았다는 거예요. 나 이해가 안 가요? 치주질환에서 별거 아닙니다. 그냥 이빨 똑바로 관리 안 해서 염증 생긴 거예요. 그게 그냥 염증 생긴 거 그냥 내버려 두고 그냥 놔둬버리면 치주염으로 그냥 발전하는 거예요. 그게 치주질환이에요. 그러면 치은염과 치주염 이게 왜 생기냐? 이빨 똑바로 안 닦고 들쩍지근한 거 많이 먹고 그러니까 그 세균이 생긴 거예요. 들쩍지근한 거 많이 먹으면 거기 끈적끈적이 달라붙고 거기에 세균이 그 산성도가 높아요. 이게 웬 떡이냐야. 그게 이빨이 망가지는 거예요. 세균이 주원인이래요. 그 잡아 죽이는 데는, 세균 잡아 죽이는 데는 가장 좋은 게 소금밖에 없어요. 우리가 가끔가다 양치할 때 피나요? 그럼 뭐 큰 병이나 걸린다 아니에요? 피 안 나올 때까지 그냥 소금으로 닦아버려요. 그러면 깔끔하게 납니다. 그리고 뭐 서양의학적으로 이빨 닦을 때 피나고 잇몸이 부어있어. 그러면 치주염이 꽤 진행된 상태라 소금으로 셀이 그냥 누가 이기나 봐요. 그 피난다고 겁먹을 거 없어요. 그 피는 어차피 나와야 될 피요. 소금으로다가 안 나올 때까지 수십 번 닦으세요. 그러면 끝납니다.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치아, 이 이빨과 잇몸은 콩팥이 관여돼 있어요. 그래서 콩팥이 좋아야 이빨이 좋아.
콩팥이 좋으려면 짜게 먹어야 돼. 얘기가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세균은 우리가 항생제로 셀이 죽여버리잖아. 여기 견울항 날생 약재제자야. 요거 새싹이 돋아나는 모습이야. 병균이 이렇게 막 번창하는 거야. 그걸 약재제자 칼로 베다 자르다. 칼로 싹 자르듯이 새싹을 칼로 자르듯이 번식을 못하게 하는 거야. 그게 항생제야. 문제는 좋은 세균과 나쁜 세균을 모두 잡아 죽인다는 거야. 그게 부작용입니다. 그래서 급성병인 경우는, 급성세균인 경우는 항생제로 잡고 만성인 경우는 소금으로 잡아야 됩니다. 세균은. 그럼 세균이 번식하는 조건이 뭐냐? 이 우리 몸 자체가 산성도가 높을 때야. 그럼 알칼리성이 낮다는 거야. 우리 보통 체액은 피에이치 농도 칠 점 사, 칠 점 사오가 돼야 되는데 그보다 낮다는 거예요. 그럼 세균이 많이 번식할 수 있어. 유익균보다 유해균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상 체온보다 낮은 경우, 산성도가 높으면 정상 체온보다 낮습니다. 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자, 평상시 생활습관, 산성식품 줄이고, 그게 단맛의 설탕들이요. 그리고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이제 식품 줄이고 알칼리성 식품을 주로 섭취하지. 그게 자연식이요. 바다에서 나는 해조류, 미역, 줄거리, 뭐 다시마, 멸치 이런 거. 그리고 입안의 염기 농도와 피에이치 농도 칠을, 칠 이상을 유지해야 돼요. 그럼 평상시에 찝찝하게 먹고 피에이치 농도 소금 구 점 일삼짜리 천일염 또 십일 점 공사짜리 죽염으로 이빨 닦는 것밖에 없잖아. 알칼리성 높일 수 있는 거 그거밖에 없잖아. 우리가 소금의 효능 여러 가지 수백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소금이 썩지 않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 몸 평상시에 썩지 않는 이유, 골치 않는 이유, 방부제 효과라는 최 영 점 구 퍼센트의 식염수, 최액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는 살균 작용이야. 입을 통해서 들어가는 세균, 뭐 콧구멍을 통해서 들어가는 거, <coughs> 피부를 통해서 들어가는 거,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런 살균 작업을 하는 거, 그거 역시 우리 몸의 영 점 구 퍼센트의 이런 소금물 때문에 그래요. 또 체액의 균형을 유지해요. 피에이치 농도 칠 점 사오에 칠 점 사오를 유지하는 거 소금이 유지해요. 천일염과 죽염이 유지해요. 천일염과 죽염을 그냥 퍼먹을 수 없으니 그것으로 만든 음식을 통해서 체액을 유지하는 게 우리 몸의 소금의 효능이에요. 근데 이걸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게 싱겁게 먹었다는 거고 찝찝하게 안 먹었다는 거예요. 소금물에는 어떤 세균도 번식하지 못합니다. 이해가셨어요? 그리고 우리 몸의 잇몸 자체, 염증 자체가 세균의 왕성한 번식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찝찝한 맛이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 염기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우리 몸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항생제, 소금으로 일단 급한 대로 쓰자 이게요. 그리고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는 조건은 몸이 차다, 산성도가 높다, 알칼리성이 부족하다. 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몸이 찬 것은 차가운 음식인가 에너지가 부족한 거예요. 영양이 부족해서 세포들이 일을 못하는 거예요. 운동 부족, 정상 체온을 못 갖고 있는 거야. 삼십육 점 오에서 삼십칠 점 이 도를 못 갖고 있는 거예요. 또 산성도가 높다. 산성식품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알칼리성이 부족한 거야. 그래서 정상 체액 칠 점 사오에 칠 점 사오를 가질 수가 없는 거야. 그럼 몸 안에 다양한 염증이 생겨. 여기 이빨에도 생겨. 그래서 치아가 망가지는 거야. 알칼리성 부족? 싱겁게 먹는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것보다 더 무서운 거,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잇몸이 뜹니다. 소금으로 닦아도 잘 가라앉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게 잇몸 질환 첫 번째입니다. 치아와 잇몸, 이 빼다고는 콩팥이 관여하고, 이것은 소금을 가까이 할수록 이빨은 튼튼한 이빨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인조 단맛을 멀리하고 짜게 먹어라. 또 인조 단맛을 먹었다면 반드시 물로 헹궈라. 아, 우리 그 빼다구에는 치아와 잇몸, 특히 빼다구에는 인조 단맛도 독이요, 싱겁게 먹는 것도 독입니다. 아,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어, 콜라를 먹으면 이빨 삭는다고 그러죠. 왜 그러냐면 우리 몸 자체는 칠 점 삼에서 칠 점 사오의 약 알칼리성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 탄산음료 콜라 사이다는 피에이치 농도가 이 점 오입니다.
산성도 쪽으로 기울죠. 그 다음에 커피 오입니다. 피에이치 농도. 우유 육 점 영, 달걀 노른자 육 점 영, 그 다음에 맥주 이 점 오에서 삼 점 영, 스포츠 음료 육 점 오, 수돗물이 좋은 거 칠 점 영입니다. 수돗물은 아무리 먹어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여기 정수기의 물 뭐 역삼투압을 이용해서 뭐 아주 고급진 거라고 한 거, 이거 사 점 오에서 육 점 영입니다. 수돗물이 최고입니다. 물에는. 아시겠어요? 자, 그렇다면 잘못된 식습관이 잇몸 질환의 원인이라는 거잖아요. 어, 고혈압 당뇨 환자의 삼십 퍼센트가 이십, 삼십 대야. 이놈들이 좀 더 십 년이나 이십 년 지나면 임플란트는 아주 밥 먹듯이 그냥 주스입니다. 왜? 치아가 다 망가지니까 임플란트 박을 수밖에 없잖아요. 뭐 방송에 뭐 이십오만 원이 뭐 삼십오만 원 해준다는데 나는 뭐 그렇게 해주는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가본 적도 관심도 없어요. 그래서 이 잇몸 질환자들은 지금은 뭐 전 인구의 이 뭐 오십 퍼센트가 지금 치주 질환 치료를 받았다고 하는데 앞으로 점점 더 많을 겁니다. 왜? 나이 들어서 잇몸 질환을 뭐 발생해서 이게 병원에 다니는 것보다 이제 젊은 아새끼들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는 뭐 지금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내가 볼 때는 막 국민학교, 이 초등학교 이전에 있는 애들만 조금이고 나머지는 다 치료받아야 될 거예요. 아마 오천만 중에 아마 사천, 사오백만 명이 치료받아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치과도 앞으로 전망 있는 직업 중에 하나예요. 거기다 임플란트 박는 것도 아주 전망 밝은 그런 직업이에요. 사업이고. 치아를 보존하고자 할 때는 짜게 먹고 소금으로 양치하는 게 최고입니다. 아니, 돈 안 들이고 내 이빨 내가 보존해서 죽을 때까지 내 이빨로 갖고 다니면서 맛있는 거 귀기 먹고 무어 먹고 매운탕 먹고 이렇게 한 게 행복 아니에요? 인조 단맛이 우리 몸에 이 미치는 폐해는 뭐 여러 가지입니다. 그 중에 하나, 이게 잇몸 질환, 치주 질환, 단맛 아시겠어요? 간도 망가지고 췌장도 망가지고 당뇨병 생겨, 무엇이 콩팥 망가져서 콩팥 질환. 이 단맛을 먹으면 세 가지 기본적으로 망가집니다. 간에 관련된 거 사십여 종의 질환, 췌장 관련된 사십여 종의 질환, 그 다음에 신장 관련된 사십여 종의 질환, 백이십여 종의 질환은 기본적으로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인조 단맛을 조심하고 주의하면 백이십여 종의 질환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설계의학이 중요한 거예요. 앞으로 내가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도 지금 같은 이빨을 갖고 살 것이냐, 아니면 해가지고 치과에 가서 임플란트 박아야 되느냐, 그건 본인의 몫이에요. 개인 건강은 개인이 지켜야 합니다. 오늘 에, 날씨가 이빠이 더운데 잇몸 질환에 관한 이야기, 이건 뭐 이천사백이십사만 명이 이 뭐 치과 치료를 받았다고 그러니 참 이해가 안 갑니다. 그냥 짭조름하게 먹고 소금으로 양치질하면 치과 안 가도 됩니다. 뭐 기껏해 가봐야 뭐 일 년에 한 번씩 그냥 뭐 스케일링이나 받으러 가면 됩니다. 뭐 팔, 구십 될 때까지, 죽을 때까지 뭐 이빨로 인해서 무슨 문제 되는 거 그런 거는 없을 겁니다. 소금으로 닦으세요. 아시겠습니까? 뭐 풍치 뭐시 뭐 뭐지 뭐지 다 필요 없어요. 잘 모르겠다. 그냥, 그냥 무조건 이빨 닦으세요. 그러면 복이 옵니다. 아시겠어요? 무슨 복? 뭐 이빨 튼튼한 게 오버크가 아니고 건강복이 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오늘 잇몸 질환에 관한 이야기 요약 정리 말씀을 드렸으니 그냥 짭조름하게 먹고 소금으로 이빨 닦으세요. 그리고 입 안에 이 침의 피에이치 농도가 칠 정도 돼야 이 구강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기본이 됩니다. 그것은 단맛을 줄이고 짠맛을 자주 먹는 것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뭐 어떤 분은 그래요. 다니면서 주경장 입에다 뭉실뭉실 이렇게 녹여 먹으면 안 되나. 짱 왔다십니다. 아시겠어요? 그런 분들은 평생 이 치아 때문에 고생하는 일은, 일은 없을 겁니다. 오늘 잇몸 질환에 관한 이야기 정리했으니 짭조름하게 드시고 소금으로 양치질해서 지금의 현재 이빨 그냥 죽을 때까지 갖고 가는 그런 행운을 느끼세요. 아시겠습니까? 행운, 행복을 느끼세요. 어려운 거 없지 않습니까? 소금으로 이빨 닦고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화이팅!